동아제약에 빠져보면 어떻게 될까? 건강함은 피로를 푸는 것에서 시작하니까 하루하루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활기차게 건강함에 푹 빠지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건강에서 시작되니까 연구부터 개발까지 피부에서 활력까지 내면부터 아름다운 건강한 아름다움에 빠지다. 생활부터 케어해야 건강할테니까 어린이부터 온 가족까지 건강한 생활에 빠지다. 건강한 가치까지 함께 나누고 싶으니까 함께 걷고 함께 꿈꾸는 건강한 사회에 빠지다. 환경이 깨끗해야 사람이 건강해질테니까 친환경 종이봉투부터 투명용기 개발까지 바꾸고 고치고 개선하고 건강한 환경에 빠지다. 우리의 건강을 지켜온 힘으로 세상 모두의 건강을 지키고 싶으니까 우리를 넘어 세계인의 동아제약으로 더 바빠지다. 언제까지나 함께 건강하게. 동아제약.